어, 춘천, 강원도 이렇게 다니면서 어, 빵 공장과 함께 있는 아뜨리아 김과도 가봤고요. 파미르라는 아주 멋진 브릿지가 있는 음, 카페도 가보고, 어, 또 산토리노라는 어, 카페도 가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곳에 뭐, 뭐 투썸 플레이스랄지 그 다음에 스타벅스 같은 유명한 브랜드 카페들도 가봤는데, 어, 제가 이제 여수에서 이곳 연연이라는 카페에 와 있는데, 어, 위에는 여수 미술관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갤러리가 있는데 이곳은 역시 또 미술관이다 보니까 어, 모든 배경들이 정말 아름다운, 제가 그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림뿐만이 아니라 어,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얼마나 아름다워요. 찻잔이. 어, 저는 이름은 잘 모르지만 전시되어 있는 이 찻잔이 예술품 그 자체이고요. 이제 또 Lesson from 어, 천구백사십팔이라는 모두 다 꽃이야 라는 주제에 어, 또 예수, 여수 문화예술 힘내세요라는 어, 음악회도 있네요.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이니까 이제 아마 다음 주 정도 하고 있는데, 어, 아주 기대가 되겠습니다. 어, 피아노와 함께 멋진 작품이 있는데 제가 이 작품 이름을 설명을 못 하겠어요. 그렇지만 이 작품을 디자인하고 또 작품을 제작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요? 남기신 분, 네, 서봉희 작가님이 이천십사 년도에 어, 작품입니다. 어, 그리고 여기에도, 어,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고 멋있는 또 의미가 있는 이런 카페에 오게 됐습니다. 제가 도시마다 다니면서 많은 카페들도 가보기도 하고 또 전시도 보고 그러는데, 어, 이 카페만의 또 특별한, 특별함이 있네요. 네. 한번 여수에 오시면, 어, 여수미술관을 찾아주시기도 하시고 카페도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여수에서, 어, 김성수 장로 또 성천 김성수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.